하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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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가사. 아니 근데 하가사 개재밌네. <laughs> 하가사 졸라 재밌긴 하다. 전사 넌 뒤졌다. 전사 넌 진짜 뒤졌어. 전사는 무조건이지.
네가 아니면 죽음을 둠해머를 위하여.
아니 전사는 무조건이지. 전사는 빨라지지도 않아 얘는. <laughs> 아니 템포 전사가 어딨냐고. 세상이 어느 시대인데 님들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어? 지금 자꾸 무슨 이천십팔 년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뭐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 소리 하고 있어. 이천십육 년이야 가재짠 전사가. 으악!
상자 안에 뭐냐고? 해적 물품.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
앞에 친구가 있어서 말이야.
뚜뚜뚜루뚜뚜. 군영 또 떴네. 그러게 왜 군영이 떴을까? 번개 같은 반사신경이 떴어야 되는데.
하나 둘.
개사기 카드 번개 같은 반사신경이 떴어야 되는데. 아니 진짜 용템포 전사냐고. 용해적 템포 전사냐고. 백상현식 알렉스트라자 전사냐고. 아. 어? 느려졌어 느려졌어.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
해방에 대박대가 있다고.
와, 삼 위로 본체치는 싸가지.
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
해줘. <laughs>
어떻게 할까?
자릿세는 내셔야지.
아, 군영이었더라면. 군영이었더라면.
놀랍군.
군영이었더라면. 어.
마법봉이 널 고르는 거지.
아, 진짜 큰일 났는데. 아니 이걸 진다고?
우리에게 안전은
와, 야 잠깐만, 나 무섭다. 네, 무섭다.
으아! 으아! 버텨! 으, 졸라 아파.
폭발도
아, 왜 그래? 이거 뭔데, 이거 왜 이러는데, 얘. 사술.
다른 목걸이 찾으세요.
사술은 번개에서 뽑아 쓴다면서요. 아니, 그러려고 했는데 안 되는데 어떡해요.
시간이 없네. 왜 빨리 안 가는 거야?
제발 공격력, 제발 공격력, 제발. 으! 오케이. 오. 오, 씨. 그래, 그거나 잡고. 안 잡을 순 없잖아. 와, 나 진짜 너 방금 싸가지.
던님, 제 생각엔 이 덱의 핵심은 하가사로 별에게 소원을 뽑는 것 같아요. 참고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던님 던님 던님은 어디 모임 나갈 때 여자 없으면 안 나간다던데 진짜예요?
저 현수 형이 부를 때 제일 잘 나가요. 억까하지 마세요. 와, 이거 폭탄킬이라고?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이키타이!
실수였군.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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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내가 제일 잘 나가.
던피셜 여자 없는 자리는 안 나가지만 조현수는 너무 갈궈서 안 나갈 수가 없어.
어?
시간이 없네.
아, 모르겠다. 근데 이거 사댐 배제인데 맞나? 아.
어?
선택해야 한다.
어? 갑자기 방향을 정리로 틀었어? 뭐지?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그리 쉽게 쓸려 내려가진 않을 것이다.
근데 그니까 나는 그니까 이걸 왜 이렇게 했냐면 일단 얘로 이거 첨보를 최대한 효율 뽑으면서 이거 낼 때 얘 내는 턴이 좀 취약할 수 있으니까 이걸로 막으려 그런 건데.
낙스라마스는 정화되리라.
장난감을 두 배로, 역경을 두 배로.
마격 빠졌고. Oh my god! Oh my god! 오케이 오케이. 못할 정도는 아니야. 오. 이거 조금,
물의 괴물이 부른다.
이건 좀 클지도. 이거 사자의 책 한 장으로 일단 안 죽는 것도 있고.
난 죽음을 택하겠다.
고맙다. 드루이드는 이겨야지. 드루이드는 더 멍청한데?
둠해머를 위하여.
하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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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가사. 으이씨. 레아드루를 무시하나요? 레아드루를 레아가 나오기 전에 필드를 조져버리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기름이 없어? 그럼 고물을 쓰라고.
뭔 이마나부터 고민이요. 이마나에 뭐 꿈숨결 쓸까 급속 쓸까 고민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금탁한테 배우러 오시는 분은 누군가요? 옥탁입니다. 제가 오늘 선생님 해야 돼가지고 옥탁 찍어왔어요. 옥가지 마세요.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
아, 서순이래. 와, 진짜 이게 서순이래. 와, 나 돌겠네 그냥 진짜.
이런 횡재가!
근데 왜 진화 먼저 안 함? 자, 자꾸 그런 식이면 전 똑같은 확률로 삼 코 중에 그러면 이, 사, 용 나오면 동전도 못 썼어요. 알아요? 무조건 코스트 이 코 되는 애 나왔으면 이거 아무것도 안 됐다고. 그렇게 따지면은 무조건 억까하지 마. 다 경우의 수라는 게 존재하는 거야. 응? 주문 쓰면 이득인 게 더 많지 않음? 그래, 뭐 파파도 나왔겠지. 그래, 미안하다. 내 잘못인가 보다. 그 얘기하는 거 아니여 지금. 그냥 내 잘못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잖아 지금. 어.
장난감을 두 배로, 역경을 두 배로.
인간을 막을 순 없다. 거기 있었구나.
나온 게 어디냐.
한 발이면 충분하죠.
<laughs> 엘프 공수 뭐냐 진짜. 아니 엘프 공수는 진짜 무슨 벨이네. 과부하를 먹으려면 이번 턴에 먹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인도하라.
왜냐하면 칠마나에는 과부하를 먹으면 얘를 못 쓰니까 만약에 먹어야 되면 이번 턴밖에 없긴 해. 아니 여기서 얼마나 구린 게 나왔으면 엘공을 골랐어. 레전드긴 해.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근데 하가사가 황금인데 왜 한 장만 황금이고 나머진 일반이에요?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그러게요. 모르겠네요. 미쳤다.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별에게 소원을 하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소원을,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와, 뭐야. 오, 정리되나? 어, 뭐야. 아, 갑자기 뭘, 뭘 막 치길래 뭔가 했네. <laughs> 아니, 뭐가 막 나와서 치길래 어, 뭐지 이랬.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
아, 귀엽네. 아니, 이거는 이게 더 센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앵무로 얘까지 딱 발동시킬 수 있게 세팅해놓고, 서순 지금 거의 뭐 퍼펙트 가이. 돌았어, 돌았어. 오, 오, 그럴 수 있지. 일단 딸깍. 아, 이게 서순이네. 서순 지금 거의 뭐 퍼펙트 가이. 이게 두 발이 개세게 나갈 수 있었다고? 하!
정령들이 정령들이 나를 인도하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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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했는데 이겼잖아요. 어떡할 건데.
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
와, 이 맛이야. 이게 하가사의 맛이지. 하가사는 신이야.
설늑대 부족을 위하여.
아, 근데 늪정령을 들고 가긴 싫은데 바꾸자니 너무 <laughs> 아씨 돌겠네. 바꿨다가 저거 나올까봐 무서워서 못 바꾸겠어.
제발 오른쪽에서 별소 두 번 나오고 마작하러 갔으면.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억까야.
수리 수리.
오. 와우. 불장난 좋아하냐. 군용으로 피라냐 두 개 내죠. 와, 싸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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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가지.
태양의 온기가 우리를 일으켜 세운다.
열받긴 하네. 와, 야, 이거 별소 바르면 미친놈인데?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거 별소 바르면 미친놈인데. 아, 야, 개사기꾼이야. 미쳤나봐. 뭔데 뭔데. 와, 내장 먹어. 미친, 내장 먹어. 와, 개 레전드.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그래도 누군가가 이기겠지. 누군가가 이기겠지. 뭐 네가 이기든 내가 이기든 누군가가 이기겠지.
압력이 쌓이면 마그마가 솟구친다.
아, 진짜. 아, 아, 말도 안 돼. 뭔 정령이 언제 두 마리가 나왔는데. 와! 말도 안 돼.
잠자고 있었거늘.
버티면 이긴다 마인드. 오, 괜찮아, 괜찮아. 필드가 센 거 아니야. 아, 근데 블러드 무서워해야 되나? 와, 이걸 블러드 무서워해야 돼? 나 이거 너무 억울한데? 아니, 이거 솔직히 블러드에 죽는 거는 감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옛날이었으면 발굴버섯도 질풍이니까 사뎀 배제하는 거 빡셀 수 있는데 그래도 지금 이런 거 안 하면 언제 합니까? 와. 아, 다행이다. 이겨줘서 고맙다.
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
그래도 노답이. 아니, 어떻게 주술사가 이걸 깔아? 아니 씨, 어이가 없잖아.
때가 되어
아까 없었잖아. 아까 없었잖아. 아까 사뎀 없었잖아.
아, 진짜로 어이없네. 아. 아. <laughs> 자콘 혼천 마작 쟁탈전 저거 마카 아니야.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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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is dream forever.